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입니다. 자, 소폭 상승을 했어요. 네, 2.99% 상승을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된 거죠. 그러니까 4월 17일에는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공매도가 나오질 못했죠. 네, 그러니까 한 3% 정도 상승을 한 그런 이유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공매도라는 꼬리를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하기보다는 RGN의 topline 데이터나 라이센스 아웃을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것이 이 몸통이 공매도라는 꼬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더 강하기 때문에 꼬리를 우리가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하튼 뭐 공매도가 하루 동안 금지가 된 효과도 작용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4월 18일 이후에는 또 공매도가 나올 수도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 한번 점검을 해보고요. 그리고 수급을 조금 더 자세히 보고, 그리고 CB 물량이 주식으로 전환된 건의 공시가 있었죠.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런 것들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드릴 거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보다 자세하고 신속한 소식들은 장중에 주로 나옵니다. 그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테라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수급을 그래서 이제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 아까 말씀을 서두에서 드린 바처럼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었죠. 그래서 4월 17일은 공매도가 안 나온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 동향을 보면 209주만 나왔죠. 네, 209주만 나왔습니다. 대차는 일단 옆으로 약간 횡보하고 있죠. 빨간 선입니다. 네. 하지만 이제 4월 18일부터는 4월 18일은 공매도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 초반은 공매도 나오는 것에 따라서 또 과열 종목 지정 여부가 결정이 되겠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건 꼬리다. 너무 우리가 꼬리에 부담을 갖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난번에 전환가액이 조정된 것이 16회차 CB에 대해서 8,802원으로 조정된 것이 있었죠. 근데 지금 주가는 8,260원이에요. 그러면 사실 이론적으로는 8,802원 위쪽으로 올라가야지 사실 전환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8,260원의 주가인 상태에서 전환을 했다. 이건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죠? 네, 요것이 여러분 이렇게 11만 3,610주가 4월 21일 날 상장된다는 거에 공시가 나왔어요.
여러분, 이 11만 3,610주는요. 여기 보신 바대로 토탈 203만 7천 주 중에서 이 중에서 일부가 나온 거죠. 네, 일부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 물량은 아직 전환이 안 됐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요 11만 주 요것만 일단 상장이 됐어요. 뭐 11을 인수했던 주체들이 뭐 일부가 뭐 전환할 수도 있겠죠. 전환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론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물량이 나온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만은 여하튼 이 CB 물량이 상장되는 거는 앞으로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되겠어요. 또 연속적으로 많은 물량이 나오는가 이걸 봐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게 대단히 중요한 사항이다 이렇게 보지는 않아요. topline이나 license out이 더 중요한 거지. 그게 그렇게 썩 중요하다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그 CB 상장되는 것이 앞으로 어떻게 연속성을 보이느냐를 checking을 한번 좀 해보고 그에 대한 판단을 제가 계속 드릴 겁니다. 그게 좀 특이한 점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지금은 21선 위에 안착을 했어요. 그래서 모양은 지금 잘 정비가 되고 있고 HLB 본주 자체도 좀 모양이 좀 안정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지금은 옵디보 여보이 후유증의 HLB는 좀 잠잠해졌고 테라퓨틱스는 자기만의 독립적인 RGN이나 OKN 건에 대한 기대를 역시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임상이 끝났는데 뚜껑이 열리기 전에 미리 매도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확인을 해야죠. 확인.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변수들이 갑작스럽게 나오는 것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꼭 바로바로 연락을 드릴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테라라고 꼭 문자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세요. 테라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 곁에서 끝까지 같이 함께 할 겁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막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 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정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